오늘 추수감사주일이죠. 보통 절기가 되면 절기에 맞는 본문을 따로 정해서 말씀을 전하는데, 오늘은 우리가 계속 보던 대로 마가복음 말씀을 이어서 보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본문에 나오는 옥합을 깨뜨린 여인, 이 여인의 모습 가운데 우리가 감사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베다니라는 마을, 그곳에 있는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 일어난 일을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베다니라는 동네는 예루살렘과 아주 가까운 데 있는 동네예요. 한 5km 정도 떨어져 있어요. 5리 정도. 그러니까 아주 가까운 데 있는 동네고 우리가 잘 아는 마리아, 마르다, 나사로가 살고 있던 동네가 베다니입니다. 예수님이 식사하시던 곳은 성경에는 나병 환자 시몬의 집이다. 근데 나병 환자면은 집에서 살 수가 없죠. 따로 마을을 벗어나서 외딴 곳에 격리돼서 살아야 되는데 집에서 잔치자리에 예수님을 초대한 것을 보면 전에는 나병 환자였지만 아마 예수님께 고침을 받지 않았을까. 그래서 감사의 마음으로 예수님과 제 아들을 식사 자리에 초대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그 잔치의 자리에 한 여인이 나타나서 나드 향유가 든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의 머리에 붓습니다. 이 여인이 누구인지 오늘 본문은 이름을 밝히지 않아요. 한 여인 그랬는데 요한복음을 보면 이 여인이 마리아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문제가 생겼죠. 여인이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께 부을 때 그것을 보고 그곳에 있던 사람들이 이 여인을 비난하고 책망했습니다. 오늘 4절에 있는 것처럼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그랬어요. 그 향유가 매우 값진 향유라 그랬습니다. 나드 향이라고 하면은 인도 지역에서 수입한 고급 기름이에요. 요즘처럼 무역이 활발할 때가 아니니까 훨씬 더 귀한 것이었겠죠. 근데 그 비싼 기름을 조금 따라 부은 것이 아니라 깨뜨려 가지고 다 예수님께 쏟아 부었습니다. 그랬더니 최소한 이 향유의 가치는 300데나리온인데, 300데나리온이면 그 당시에 노동자들의 1년 연봉에 해당됩니다.
꽤 비싼 거죠. 이것을 왜 허비하는가? 가난한 자들에게 줬으면 훨씬 더 좋았을 텐데 왜 이것을 쏟아 부어서 허비하는가, 이렇게 이 여인을 책망합니다. 그러나 그때 예수님께서 의외의 말씀을 하세요. 6절에 뭐라고 하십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둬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 했다. 주변 사람들은 다 이 여인을 비난하는 상황에서 예수님만큼은 아니다. 그냥 둬라. 이 여인이 내게 좋은 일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수님께서 뭐 비싼 거 좋아하시나요? 값비싼 선물을 평소에 좋아하셨던가요? 우리가 아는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특별히 예수님은 가난한 자들에게 더 많은 관심이 있으셨던 분이에요. 그럼에도 예수님께서는 그 순간에 여인의 편을 들었습니다. 아니다, 가만둬라. 그가 내게 좋은 일 했다. 예수님이 그렇게 의외의 반응을 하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8절 말씀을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8절을 같이 읽습니다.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왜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행동을 칭찬하셨을까? 예수님은 그 여인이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한 것으로 받으셨습니다. 내 죽음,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한 것이니까 잘했다, 고맙다, 좋은 일 했다. 여러분, 장례를 누가 준비해주면 좋습니까? 누가 여러분에게 와서 제가 당신의 장례를 좀 준비해주고 싶은데요. 여러분 기분 좋으시겠어요? 여러분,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누가 내 장례식을 미리 알아서 좀 준비를 해주겠다 그러면은 그렇게 고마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좀 불쾌할 수 있어요. 그런데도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행동을 칭찬하셨습니다. 무엇이겠어요? 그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이 여인만큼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의 의미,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데 그 의미가 무엇인지 바로 알고 예수님의 가시는 그 길, 거기에 합당한 반응을 나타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예수님께서 기회가 될 때마다 예수님이 가시는 그 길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지난주일에도 말씀을 들었죠. 이제 인자가 고난을 당하고 십자가의 죽임을 당하고 분명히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처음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예수님 절대 안 됩니다. 예수님 죽으시다. 결사적으로 만류를 했죠. 그 말을 들은 예수님 뭐라고 하셨어요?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을 생각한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무슨 의미인지를 몰랐기 때문에 막아섰던 거예요. 그렇게 성급하게 반응하기보다 예수님께서 진지하게 십자가의 길을 가신다고 말씀하시면 좀 물어보면 좋잖아요. 왜 예수님이 왜 그 길을 가셔야 됩니까? 예수님 무슨 죄가 있다고 예수님께서 고난의 길을 가시고 십자가에 달리십니까? 왜 하필 십자가입니까? 만류하기 전에 좀 물어봤다면 예수님께서 더 상세하게 말씀을 해주셨을 거예요. 근데 베드로는 성급하게 그 길을 막기만 했습니다. 그렇다고 예수님께서 그 길을 가시는 이유를 침묵하고 계셨던 것이 아니죠. 우리가 앞에서 본 말씀처럼 마가복음 10장 45절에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합니다. 예수님이 죽으셔야 되는 것은 대속물이라는 거죠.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죠. 마치 죄인을 위해서 어린 양이 죽는 것처럼 대속 제물로 예수님이 죽으셔야 한다는 것, 바로 그 섬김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아들은 그 의미를 아는지 모르는지 여전히 높아지는 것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심지어 오늘 본문에 보면 가룟 유다라는 제자는 예수님을 팔아먹으려고 작심을 하지 않습니까? 이제 예수님의 죽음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예수님 곁에 있던 사람들 예수 그 죽음의 의미를 아는지 모르는지 도대체 종잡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마리아만큼은 예수님이 가시는 길의 의미를 바로 깨달았습니다. 그렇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예수님이 메시아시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다. 예수님은 죽음을 통해서 인간의 죄를 용서하시고 구세주가 되신다는 것을 예수님은 분명히 깨달아 한 것이죠. 그래, 이 일은 내가 막는다고 되는 일이 아니구나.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사랑한 마리아지만 자기가 어찌할 수 없는 길임을 알았어요. 예수님 그 길을 가시고 싶어 가시는 게 아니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는 것, 이거 지난주에도 자세하게 말씀 듣지 않았습니까? 예수님도 그 길을 피하기를 원하셨지만 그러나 아버지의 뜻이기 때문에 그 길을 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면 주님의 가시는 길을 막을 수도 없고 내가 그 주님께 무엇을 해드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예수님이 기뻐하실까? 어떻게 하면 나의 이 고맙고 감사한 마음을 표현할 수 있을까?
그래서 마리아는 자기의 전 재산과도 같은 옥합, 자기가 결혼할 때 그 지참금으로 써야 될 그 옥합, 자기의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기꺼이 깨뜨린 것입니다. 향유를 예수님 머리에 부었다 그랬어요. 또 요한복음에 보면은 그 향유를 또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기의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씻겼다 그랬습니다. 이것을 보면 마리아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은 것이고 자신의 왕이 되심을 옥합을 깨뜨리고 발을 씻김을 통해서 고백한 것입니다. 한 여인의 기름 부음은 그의 믿음에서 시작됐어요. 예수님이 누구신지 바로 깨닫게 되었고 십자가 의미가 무엇인지 알게 됐습니다. 여인의 기름 부음은 그 예수님의 가시는 길에 대한 감사의 표시죠. 그의 믿음이 감사함으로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찬양 가운데 내게 있는 향유 옥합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 가사를 보면은 마리아의 심정이 어땠을까 잘 표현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죠. 내게 있는 향유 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예수. 또 그 다음 절에 보면은 나를 위해 십자가에 오르신 그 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에 십자가의 길을 가시면 안 된다고 어떻게든 말리고 싶지만 말릴 수가 없습니다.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왕이신 예수님께서 그 길을 가세요. 나를 위해 가시는 길이고 내 죄 때문에 가시는 길이죠. 너무도 고맙고 한편으로 너무도 죄송하고, 그래서 그 마음을 담아서 그 향유를 예수님께 붓고 그의 발을 씻긴 것입니다. 예수님이 칭찬하신 건 이 점을 칭찬하신 거예요. 비싼 것을 쏟아 부은 것을 칭찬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 죽음의 의미가 무엇인지 바로 알고 그 죽음을, 장례를 미리 준비한 그의 믿음과 그의 마음을 칭찬하신 겁니다. 오늘 본문 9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9절에 예수님 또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기억될 것이다 그랬어요. 복음이 무엇인가요? 우리에게 가장 복된 소식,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신 구세주시다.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이 메시아시다. 그리스도시라는 거예요. 이런 메시아와 그리스도는 같은 말이라 그랬죠. 하나는 히브리어고 하나는 헬라어예요. 무슨 뜻인가요?
구원자라는 의미지만 직접적인 의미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이런 뜻이에요. 예수님이 메시아시고 그리스도신데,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기름 부음을 받으신 분이신데, 예수님 누구에게 기름 부음을 받으셨나요? 누구에게요? 하나님께 받으셨어요? 언제 받으셨어요? 뭐 하나님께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으셨다. 뭐 성령이 비둘기같이 세례받을 때 내려오시고 하셨죠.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겐 세례를 받으셨죠. 예수님이 기름 부음 받은 메시아라면 누구에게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까? 어려운 질문인가요? 오늘 본문에서 마리아에게 기름 부음을 받으셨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마리아가 예수님의 머리에 옥합을 깨뜨려서 그 비싼 기름을 부었습니다. 다윗 왕은 사무엘 선지자에게 기름 부음을 받죠. 그래도 예수님이 기름 부음을 받으신다면 대제사장이 있잖아요. 아름답게 지어진 그 웅장한 예루살렘 성전이 자리 잡고 있지 않습니까? 아름다운 성전의 한 중심에 가셔서 대제사장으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으신다면 얼마나 멋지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성전이 아닌 나병 환자였던 시몬의 집에서 오늘 본문에서 이름도 밝히지 않는 한 여인으로부터 예수님께서 기름 부음을 받으십니다. 대제사장은 뭐 하고 있습니까? 오늘 1절에 보면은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했다 그랬어요. 대제사장은 예수님 메시아로 고백하고 기름을 붓기는커녕 어떻게 하면은 모함을 해서 예수님을 잡아 죽일까? 대제사장이 그 일을 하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엔 여인과 대주재는 또 한 사람을 구체적으로 말해주고 있는데 가룟 유다가 아닌가요? 10절에 보면 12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그들이 그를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예수님의 제자라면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줄 깨닫고 예수님이 정말 멋있게 기름 부음을 받으시도록 준비해야 될 텐데 예수님의 제자인 가룟 유다는 그 예수님을 팔아서 자기가 이익을 챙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인은 300데나리온의 향유를 예수님께 아낌없이 붓는데 예수님의 제자인 가룟 유다는 은 30에 자기의 스승을 팔아먹어요.
향유를 부을 때 누가 책망했을까? 오늘 마가복음 본문에는 책망한 사람이 누구인지를 구체적으로 밝히지 않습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책망한 사람이 가룟 유다라고 그 이름을 밝히고 있어요. 그리고 책망한 이유까지도 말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했냐면 저는 도적이라. 돈 욕심 때문에 가난한 자들을 정말 사랑해서 가난한 자들에게 줬으면 좋겠다 한 것이 아니라 그 300데나리온 이상의 가치, 그것을 차라리 팔아서 예수님께 가져왔으면 자기가 재정을 관리하는 사람으로서 내가 이것을 내 것으로 할 텐데, 그게 아까웠던 거예요. 책망한 이유가 가난한 사람 때문이 아니라 저게 저게 내 돈이 돼야 될 텐데, 이런 자기만을 생각하는 것 때문에 한 여인의 헌신을 책망한 겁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300데나리온이 넘는 옥합을 깨뜨리는 여인, 반면에 은 30에 예수님을 팔아먹는 제자. 여러분, 이 여인과 가룟 유다의 차이가 무슨 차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무슨 차이가 이 두 사람의 행동을 정반대로 갈라지게 했을까? 저는 그 차이는 다름이 아니라 믿음의 차이라고 생각해요. 예수님이 누군지 제대로 모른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로서 3년간 따라다니면서 특별히 많은 말씀을 듣고 배웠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길을 간다는 예수님이 누군지를 제대로 몰랐던 겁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었다면, 자기 구세주라고 믿었다면 왜 팔아먹을 생각을 하겠어요? 구원의 가치를 몰랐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의 가치를 몰랐어요. 돈의 가치만 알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팔아먹는 그릇된 길로 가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서 여전히 우리 안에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주님을 생각하고 다른 사람을 생각하기 전에 나 자신을 먼저 생각하고 나의 유익을 생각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을 때가 있어요. 때로는 우리도 다른 사람을 비난할 때도 있습니다. 왜 우리가 그럴까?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겠지만 한마디로 말하면 왜 우리에게 이런 연약한 모습이 나타날까? 한마디로 말하면 믿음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믿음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있다면 대제사장처럼 할 수가 없는 거죠. 믿음이 있다면 베드로처럼 할 수 없는 것이고 가룟 유다처럼 할 수 없는 거예요. 야고보와 요한처럼 높은 자리만 찾을 수 없는 겁니다.
참 믿음은 무엇인가요? 마리아처럼 내 것을 희생하면서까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수 있는 것. 이것이 참 믿음입니다. 오늘 우리가 추수감사주일을 맞았습니다. 우리가 풍성한 감사를 드려야 되는데 풍성한 감사는 어디에서 오는가? 믿음에서 오는 거예요. 감사는 믿음으로 하는 겁니다. 오늘처럼 감사주일을 맞이할 때마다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감사한 일이 뭐가 있을까? 감사 제목을 찾습니다. 특별히 추수감사주일이 되면 올 한 해 동안 무슨 감사할 일이 있을까? 감사의 제목을 아마 여러분 찾으셨을 거예요. 물론 그런 것도 필요합니다. 나에게 일어난 일, 특별히 고마운 일, 잘된 일들을 찾고 하나님이 하셨다고 고백하고 감사하는 것 꼭 필요한 거예요. 그러나 우리 성도의 감사의 원천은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나에게 베풀으신 가장 큰 은혜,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의 감사에 마르지 않는 샘인 것이죠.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가 되심을 믿을 때 우리도 기꺼이 옥합을 깨뜨리는 여인의 감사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감사주일을 맞지만 나에게 감사의 마음이 부족한가? 여러분, 그렇다면 그것은 좋은 일이 별로 없어서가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아직 부족하기 때문이에요. 감사는 믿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감사가 중요한 이유, 감사는 우리의 믿음을 보여주는, 우리의 믿음을 대변해주는 믿음의 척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농사를 짓지 않아도 왜 해마다 추수감사주일을 지켜야 되는가? 그것은 감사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하기 위함이죠. 감사를 통해서 마리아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께 할 수 있는 좋은 일, 이것이 감사라면 감사주일은 아무리 많이 있어도 우리에게 지나침이 없는 것입니다. 저 남쪽 고흥반도 끝에 있는 소록도라는 섬이 있죠. 잘 아실 겁니다. 요즘은 다리가 놓여서 차를 타고도 들어가는데요. 나환자들이, 지금 이제 병이 나은 음성 나환자들이 모여서 생활하는 곳이 소록도입니다. 그 섬의 모양이 그 사슴을 닮았다고 해서 소록도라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하죠. 그곳에 살고 있는 나환자들, 그들이 가장 사랑하는 섬은 소록도가 아니라 찌라도라는 섬이라 그래요. 소록도에 사역하시는 천우열이라는 전도사님이 계신데, 그분은 이제 소록도를 방문하는 사람들이 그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릴 때 꼭 강조하는 게 있다 그래요. 여러분, 소록도에 온 것이 전부가 아니라 소록도에 오셨으면은 꼭 찌라도를 가셔야 됩니다. 여러분, 찌라도를 아십니까?
가보셨어요? 찌라도는 배 타고 가는 곳이 아니라 찌라도는 성경에 나오는 곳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하박국의 말씀이 있어요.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 찌라도. 찌라도가 거기 있는 섬이에요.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여러분, 그곳에 살고 있는 나병 환자들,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사실 감사의 제목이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이에요. 건강이 있습니까? 뭐 눈썹이 있나요? 손가락이 다 있나요? 다리가 없는 사람도 있고요. 가족과 형제들이 있었겠지만 그곳에 오면서 가족과 친척들도 다 잃어버린 자들입니다. 평생 그곳에서 살아가는 그들의 삶에 무슨 특별한 일이 있겠으며 무슨 감사한 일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감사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소록도에 사는 게 아니라 그들은 마음 가운데 찌라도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록 몸이 성치 못할지라도, 가진 것이 없을지라도, 가족과 친척들에게조차 잊혀진 채로 살아간다 할지라도 나는 그리스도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합니다. 찬송합니다. 이것이 찌라도의 믿음이죠. 그래서 그 전도사님이 찬송도 하나 지었어요. 찌라도의 하나님, 이런 제목의 찬양을 줘서 그들이 부르는데 3절 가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탄식과 눈물이 빗물처럼 흐를 때 주 품에 안으시어 위로하여 주시네. 내 눈물 닦으사 감사 찬송 주시니 내 눈이 상하여도 주 사랑하리라. 찌라도 나의 삶 주님 기뻐하시리. 찌라도 나의 길 주께 영광 드리리. 찌라도 하나님 나의 하나님, 찌라도 하나님 나의 하나님. 한 여인이 옥합을 깨뜨린 것은 다름이 아니라 주님을 향한 감사의 마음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너무도 귀한 나에게 주시는 선물인 줄 알았기 때문에 내가 이 마음을 어떻게 감사로 표현할 수 있을까? 옥합을 깨뜨려 감사의 마음을 드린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우리도 옥합을 깨뜨린 여인과 똑같은 선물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셔서 오늘 우리에게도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시고 구원이라는 너무도 크고 귀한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내가 받은 선물의 크기와 가치를 안다면 우리도 찌라도의 삶을 살 수 있어야 돼요. 비록 다른 것이 좀 부족한다 할지라도 그 선물 하나만으로 인하여 나는 평생 하나님을 찬송하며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찌라도의 감사는 믿음으로 하는 거죠. 찌라도의 감사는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 때문에 하는 감사예요. 찌라도의 삶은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 때만 가능한 것입니다. 감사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할 수 있는 좋은 일입니다. 오늘도 마리아가 그 마음을 표현했을 때 예수님께서 가만둬라. 그가 내게 좋은 일 했다. 우리가 다 예수님께 좋은 일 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가장 좋은 일이 있다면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감사하는 일이죠. 오늘 우리의 마음이 바로 감사로 가득 찰 때, 감사로 가득 차서 하나님께 올려질 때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우리를 향해서도 좋은 일 했다, 고맙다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감사가 일상이 되는 삶. 그래서 늘 범사에 감사함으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좋은 일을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